모든 채널 내 나폴리탄 괴담들은 제가 창작한 것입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표시 부탁드립니다. 그래. 이제 좀 정신이 드나? 아, 가만히 있어. 익숙지 않은 몸이라서 당장은 잘 움직여지지도 않고 말도 잘 안 나올 거야. 자, 내가 만약 꼬리를 가지고 있었다면 꼬리로 힘차게 땅을 때리는 것처럼 해봐. 그래. 잘하네. 지금 그 감각을 잊지 말도록 해. 자, 그럼 일단 내 질문에 좀 대답해봐. 고개만 끄덕이면 돼. 그 정도는 쉽지? 좋아. 그럼 질문 시작할게. 넌 붉은 계층에서 왔나? 그렇군. 붉은 계층이라. 좋아. 그럼 넌 이전에도 지상에 올라왔던 경험이 있나? 아, 걱정할 필요 없어. 내가 어느 분을 따르는지는 못 들었지만 내가 따르는 위대한 짐승께 맹세하건대 정식 절차가 아니라 법규를 어기고 다른 방식으로 몰래 올라왔었다고 해도 굳이 문제 삼지는 않을 거야. 다만 한번 추방된 전력이 있으면 일요일 종교 행사에 참가하기 어려울 거라서 미리 확인하는 거야. 그렇군. 경험이 있어. 내 수준으로 보면 아마 정식 절차는 아니었지? 그래. 그럴 줄 알았어. 그럼 넌 일요일 근무에서는 빼야겠군. 괜히 기도문 옆에서 잘못 듣다가 다시 왔던 밑으로 떨어져 버리면 여러 가지로 골치 아프잖아. 대략적인 이 시대의 상식이나 지식들에 대한 건 지금 내가 들어간 육체의 남은 기억들로 대충 다 습득이 됐을 거야. 아니면 지금은 좀 멍해도 차차 천천히 몸이 기억해낼 테니 늦어도 몇 시간만 지나면 다 해결되겠지? 하지만 문제는 내가 앞으로 근무해야 하는 이 아바돈 수용소가 평범한 장소도 아니고 업무들의 경우 그 육체의 기억으로나 내 본성으로나 낯설고 정상적인 것들이 아닐 테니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주지. 아, 물론 여기 이 잘 적혀있는 종이도 나중에 따로 줄 거니까 당장 다 외울 필요는 없어. 다만 지금은 그 몸에 적응하느라 한동안 그 꼴로 가만히 있어야 할 테니까 그러는 중에 그냥 일단 한번 이렇게 듣고 나중에 다시 읽어보라고. 아, 소장님이 적어놓으신 환영 인사를 안 읽었구나. 일단 그것부터 읽어줄게. 어서 오십시오. 아바돈 수용소의 신입 간수 여러분. 저는 수용소장 아바돈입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아니면 다른 관할권들에서 오셔서 저를 모르는 분도 계시겠지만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제가 이곳의 수용소장이고 당신들은 간수라는 그 사실뿐이죠. 이 아바돈 수용소는 정확히 관할권이 어느 곳이 될지는 몰라도 저 아래의 땅으로 떨어져 내리는 것 자체는 거의 확정되어 있는 죄인들이 모이는 장소입니다. 물론 알다시피 변수가 아예 없다고 장담할 수는 없겠지만 안타깝게도 지난 360년 동안 저 아래의 땅으로 떨어지는 것 자체에서 벗어난 이는 한 명도 없었으니 그냥 확정되었다고 여겨도 무리는 없겠지요. 하다못해 기한을 줄였다거나 정도가 약해지는 이들도 손에 꼽을 정도니 이 얼마나 어리석고도 미련한 존재들인지. 뭐 어쨌든 앞으로 그대들의 복무 기한이 끝날 때까지 이 아바돈 수용소에서 잘 지내보도록 합시다.
업무 관련 자세한 내용이나 기억해야 할 내용은 앞에 있는 선배 간수가 잘 설명해 줄 겁니다. 그럼 잘 부탁하고 어서 그 몸과 이 시대에 적응하길 바랍니다. 자, 이게 일단 소장님 환영 인사고 내가 기억해야 할 것들을 말해줄게. 하나. 현재 우리 아바돈 수용소는 지구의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속하고 있어. 대충 50년 정도 주기로 우리 수용소와 연결되는 국가들을 바꾸는데 지금은 대한민국이란 나라인 거지. 수용소가 존재하는 이 틈새가 다음에는 어느 지역과 연결될지는 저 위쪽 존재분들하고도 상의를 한 뒤에 정해지니까 다음은 어디가 될지 알 수 없어. 그때가 되면 상황에 따라 지금 입고 있는 육체를 거기에 맞춰서 갈아입어야 할 수도 있긴 한데 이건 뭐 그때 가서 생각하자고. 우리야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지 따로 선택권이 있는 게 아니니까. 자, 그럼 둘. 소장님께서 인사말에도 적어 놓으셨지만 원래 내 관할권이 어디고 내가 저 아래에서 어느 분을 따랐는지 상관없이 넌 여기 간수고 우리 소장은 아바돈 소장님이시지. 그러니 거기에만 집중하도록 해. 나처럼 위대한 짐승을 따랐든 저승의 여신님들이나 혹은 심판관분들을 따랐든 또는 이름을 말하지 않는 분들 중 누군가를 따랐다고 해도 여기선 소장님 말씀과 수용소의 규칙에 복종해야 해. 그건 그분들하고도 전부 합의된 내용이니까 괜한 불만 갖지 말고 다른 관할권에서 온 간수들하고 자존심 싸움도 하지 마. 잊지 마. 여기선 여기서의 직위와 계급, 규칙이 제일 우선이야. 셋, 이 수용소에는 죄인과 간수들 말고도 다른 이들도 여럿 존재해. 죄인들 들어오는 입구 쪽에 늘 앉아 계신 얼굴을 가리신 여사님께서 계신데 그분이 어떤 죄수를 지목할 경우 무슨 일이 있어도 수용소 현관 안으로 데리고 들어오면 안 돼. 가끔씩 있어. 인간들 착오로 여기까지 잘못 실려온다거나 억울한 누명을 쓰는 놈들 말이야. 뭐 솔직히 12만 명 중에 총 23명이 있었다고 하니까 자주 있는 일은 아닌데 어쨌든 가끔씩은 있으니까 입구에서 근무할 때는 그 여사님의 행동을 잘 살피도록 해. 진짜 그런 인간이 나오면 즉시 소장님한테 알리면 돼. 소장님이 죄수를 살피고 상황에 따라 돌려보내거나 다른 방법들을 찾으실 거야. 또 공용 샤워장 거울들 안에서 잠자고 있는 그녀나 정원 온실 안에 사는 그놈, 또 감시탑 망루 그림자 속에 있는 녀석, 감옥 복도에서 나타나는 녀석도 있지. 수용소 벽 바깥에서 가끔 틈새를 뚫고 들어왔다가 나가는 이들도 있는데 누구든 괜히 그들하고 대립할 필요는 없어. 분명 우리 수용소는 소장님의 관할 안에 있지만 어쨌든 이 틈새 자체는 그들의 공간이니까 말이야. 넷. 간수 옷들에는 네 가지 색이 있고 어깨에는 근무한 기한에 따라 계급 표시가 있어. 색이 같으면 얼추 비슷한 느낌의 계층이나 관할권에서 올라왔다는 뜻이니까 서로 친해지거나 노하우, 추억담 같은 걸 나눌 수 있을 거야. 어깨에 줄이 많다는 건 그만큼 오래 근무했다는 뜻이니까 아는 것도 더 많고 유능할 거야. 다섯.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죄수들을 먹어서는 안 돼. 상황에 따라 다치게 하거나 죽이는 것까지는 어쩔 수 없지만 절대로 먹는 건 허락할 수 없어. 물론 모든 간수들이 인간의 육체나 고기를 맛있다고 여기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살아있든 죽어있든 죄수를 먹는 건 절대 허락하지 않으니.
만약 간수 중 누군가가 어떤 형태로든 사람 고기나 피를 먹고 있는 걸 발견하면 즉시 소장님께 알리도록 해. 그 즉시 그놈을 저 바닥 아래로 다시 쳐넣어 주실 테니까. 여섯. 만약 일요일 종교활동 시간에 근무를 하게 된 간수들의 경우 절대 괜한 거부 반응이나 적대감을 내비치면 안 돼. 가끔 예전에 하던 버릇이 나와서 옆에서 기도를 방해한다거나 다른 걸 제시하는 놈들이 나오는데 영원히 저 밑바닥에서 뒹굴고 싶었으면 애초에 거기 남아있어야지 왜 올라와서 이러고 있냔 말이야. 너희가 여기로 올라온 이유와 이 수용소가 존재하는 이유를 기억하도록 해. 여긴 기본적으로 죄인들이 아니라 너희와 우리의 기회를 위해 만들어진 곳이니까. 그러니 그런 만큼 죄인 놈들에게 남아있는 기회들에 대해서도 방해하거나 무시해선 안 되는 거야. 그런 행위를 하는 간수가 적발되거나 나중에 죄인의 영혼이 밑으로 떨어진 후에 확인되게 되면 그 간수 놈의 기회도 완전히 사라지는 거니까 잘 기억하도록 해. 일곱. 오후 10시 13분 33초가 되면 수용소 죄수 수감시설 복도 쪽에서 이름을 말하지 않는 자들 중 한 분의 자식들이 틈새를 뚫고 태어나. 자식들이라고 해봤자 제대로 된 것들은 아니고 해가 뜰 때쯤이면 사라지는 허상 같은 건데 틈새에 존재하는 인간들의 기척에 흥미를 보여. 큰 해를 끼치지는 않고 그냥 처음 보는 인간의 영혼과 형상을 구경하며 복도를 지나다닐 뿐인데 알다시피 인간들은 그것들을 보게 될 경우 그대로 정신이 나가버리지. 철창을 가리거나 했다간 아예 그것들이 철창 안으로 들어가 버리거나 할 테니까 그냥 죄수들이 빨리 잠들고 잠들지 않더라도 복도 쪽은 쳐다보지 않도록 안내하는 게 최선이야. 여덟. 공동 샤워장에서 죄수들 중 누군가가 거울을 깰 경우 그녀가 깨어날 거야. 그때는 간수들이 어떻게 할 방법은 없고 거울을 깬 죄인을 어떻게 할지도 온전히 그녀의 선택이고 판단이니 넌 절대 끼어들지 마. 만약 내가 실수로 깼을 경우에는 네가 쓰는 본래의 언어로 고의가 아니었다고 미안하다고 꼭 진심으로 사과하도록 해. 그녀는 간수들에게는 그렇게까지 화를 내지 않고 또 굳이 우릴 공격하려 하지도 않지만 그래도 그녀의 기분을 나쁘게 해서 좋을 건 없어. 아홉. 어떤 형태로라도 죄수가 죽게 되면 그 시체는 야외 정원에 설치된 유리 온실 안으로 가져가도록 해. 그러면 거기 사는 녀석이 다 해결해 줄 거야. 다만 가끔 그놈도 살아있는 걸 먹고 싶은 때가 있는지 가끔 죄인들을 유인하니까 절대로 유리 온실 안으로 죄인들이 들어가는 일은 없도록 해. 하지만 만약 들어가는 놈이 있다면 굳이 꺼내려고 노력하지는 마. 녀석은 오랜만에 잡은 살아있는 먹이에 흥분해 있을 거고 너도 알다시피 내가 들어가 있는 몸도 결국 인간의 몸이니까. 열. 간수와 죄수를 흉내내며 죄인들의 감방에 들어가려고 시도하는 존재들이 가끔 나타나. 그래서 죄수들이 독방을 쓰도록 하고 있는 거야. 만약 죄수가 그 존재들에게 함께 생활할 수 있도록 허락했을 경우 이미 그 자의 삶의 소유권이 계약으로 넘어가 버린 것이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어. 하지만 죄수가 허락하지 않은 상황이라면 그놈들을 붙잡아서 쫓아내면 돼. 별 반항 없이 순순히 따라올 테고 그러면 죄수들이 볼 수 없는 간수 숙소까지 끌고 온 뒤에 수용소에서 추방시키면 되는 거야. 추방 주문은 이거야.
이 틈새의 주인 모덱 투타키류딕 측과 위대한 아바돈께서 맺은 계약에 따라 허가받지 않은 존재를 추방하니 그 육체는 안개로 돌아가고 그 정신은 위대한 주인께로 돌아가라. 꼭 지금 당장 기억할 필요는 없고 나중에 다시 읽으면서 기억하도록 해. 못 외우겠으면 다른 선배 간수들한테 부탁하면 되고. 11. 평균적으로 8개월에서 1년 사이에 한 번 정도 의식의 시간이 돌아와. 꼭 행성의 축이나 지옥의 축일들에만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죄인들의 상황과 조건이 모두 맞아야 되니까 날짜가 꼭 고정적이진 않아. 늦어질 수도 있고 당겨질 수도 있지. 당사자로 뽑히는 죄인들과 간수들은 소장님께서 고르시기는 하지만 그만한 조건과 자격이 영혼에 갖춰져 있기 때문에 선택받는 거니까 선택받고 싶으면 그만큼 평소에 스스로 노력을 하라고. 여기에 올라온 목적이 본인 영혼의 구원인지 아니면 그냥 더 높은 계급으로의 승급인지는 간수들마다 각자 다를 테니 노력하는 방식도 각자 다르겠지. 그건 알아서 하면 되고 막막하면 다른 선배 간수들한테 물어보라고. 12. 알다시피 의식에서 한 녀석은 꼭 살아남게 되어 있어. 어떤 죄인이 살아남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결국 배신자, 배반자, 죄가 결국 가장 깊어진 자가 살아남지. 뭐 그럴 만한 것들만 대상이 되니 그런 거긴 한데 만에 하나의 가능성도 존재하기 때문에 의식날에는 늘 저 위쪽에서도 참관자들이 찾아와. 다른 관할권에 계신 분들은 크게 걱정할 필요 없는데 흰 깃털 날개 달고 눈 여러 개 달린 그 오만한 것들이 올 때는 조심하도록 해. 그것들은 언제나 우리를 적대하고 경멸하거든. 자, 그럼 이제 슬슬 그 몸에도 적응이 되어갈 거야. 일어날 수 있지? 좋아. 이게 좀 전에 내가 읽어줬던 내용들이니까 잘 가지고 있으면서 외우도록 해. 굳이 말하지 않은 부분들은 그 육체의 기억에 남아있는 상식의 기준을 따르도록 해. 그러라고 일부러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삶을 살았던 이들의 시체들을 준비해 놓은 거니까. 다만 목소리를 내서 대화를 하려는 시도는 시간이 더 지난 다음에 하도록 해. 대다수는 제대로 적응이 안 되어 있을 때면 자꾸 그 몸으로 본래의 언어를 시도하는 실수를 하거든. 그리고 알다시피 그건 보통 인간의 육체가 견딜 수 있는 게 아니니까.